어, 내년부터는 조건뿐만 아니라 각종 비용이 들어가는 여러 가지들이 안 좋아지는 건 기정사실이고, 이는 점주님들 뿐만 아니라 직원들도 마찬가지입니다. 안녕하세요. 저는 편의점 업계에 재직 중인 편선생이라고 합니다. 편의점 창업을 희망하시는 예비 점주님들과 기존 점주님들께 도움이 되고자 영상을 만들어 보았습니다. 수년 전부터 이제는 포화 상태다, 끝물이다 라고 하던 편의점 업계는 수년 동안 성장을 계속하며 작년까지만 해도 브랜드별로 한 달에 백 개 이상씩은 꾸준히 오픈을 하고 있으며 순증 또한 계속하고 있었습니다. 업계 이 강인 씨유와 지에스이십오는 어느덧 만 칠천여 개를 넘어섰고, 어, 삼, 사위인 세븐일레븐과 이마트이십사도 각각 약 만 사천여 개와 육천오백 개로 폐점보다도 오픈을 더 많이 하며 외형적 성장을 꾸준히 하고 있었습니다. 어, 점포 숫자는 곧 브랜드 이미지이기 때문에 편의점 네 개 브랜드는 엄청나게 경쟁을 하며 점포수 늘리기에 열을 올렸습니다. 점포를 오픈하게 되면 회사는 인테리어, 장비 등을 투자하기 때문에 초기 투자금이 많이 들 수밖에 없습니다. 그리고 매출이 나오지 않게 되면 투자 비용을 회수하지 못하고 결국 폐점을 하게 되는데, 그럼에도 불구하고 점포수 경쟁으로 인해 난개발도 정말 많이 하곤 했습니다. 하지만 올해는 기조가 어, 많이 달라졌습니다. 먼저 작년 말부터 세븐일레븐이 점포수 경쟁에서 한 발 빠져 오픈을 포기하고 기존에 있던 저매출점들을 정리하며 어, 손익 위주의 운영을 하고 있으며, 갑자기 최근 이마트이십사도 점포수 경쟁에서 한 발 물러나 손익 위주의 운영을 하려고 하고 있습니다. 이렇게 편의점 업계에서 치열하게 점포수 경쟁을 하던 네 개 브랜드 중 두 개 브랜드가 개점 휴업을 하게 되면서 내년 편의점 업계는 지에스이십오와 CU 두 브랜드 싸움으로 흘러갈 수밖에 없을 것 같습니다. 이런 여러 상황들이 어, 복합적으로 일어나게 되었는데, 그래서 오늘은 편의점 업계가 앞으로 그리고 이십사 년도에는 어떻게 될지 저의 생각을 이야기해보는 시간을 가져보겠습니다. 회사들은 매년, 매달, 매일 위기를 느끼고 있습니다. 아니, 느끼고 있다고 합니다. 수천억 원의 영업이익이 나면서도 맨날 어렵다, 어렵다, 비상경영체제다. 무슨 수년째 연말이 다가오면 하는 이야기가 항상 똑같습니다. 겉으로만 점주님들과 상생이지 무조건 회사 손익을 일 순위로 생각하고 있습니다. 결제를 올릴 때 윗분들은 무조건 회사 손익만 확인합니다. 점주 정산금이 육백만 원이어도 왜 점주가 이거밖에 못 가져가? 조건 더 올려드려! 라고 하는 사람은 희한하게도 정말 아무도 보지 못했습니다.
세븐과 이마트이십사는 계속 적자가 나기 때문에 어느 정도 이해는 가지만 솔직히 지에스이십오나 CU는 매년 영업이익이 이천억 이상씩 나는 업계 대표적인 브랜드입니다. 최소한 영업이익을 천억 원 이상씩 내고 있고 업계 일, 이 위 브랜드는 이렇게 시장을 선도하면 안 된다고 생각합니다. 하지만 우리 예상과는 반대로 이렇게 허리띠를 바짝 졸라매고 있어 어쩌면 올해가 조건 잘 주는 마지막 해가 될 수도 있다고 생각합니다. 그래서 이십삼 년 십일월 지금 현재가 조건이 가장 좋을 수도 있다고 생각합니다. 십일월, 십이월은 이십삼 년도 실적 마감하는 달이기도 하고 조직 개편이 예정되어 있어 윗분들이 싹 다 바뀌기 전에 마지막으로 조건을 뽑아 먹어야 할 시기입니다. 하지만 주의해야 할 점이 있습니다. CU는 십일월, 지에스이십오는 십이월이 이십삼 년도 실적을 마감하는 마지막 달이기 때문에 본사에서는 손익보다도 한 해 목표 달성으로 인해 오픈 숫자에 더 민감해져 있어 안 좋은 자리들을 조건으로 유혹하여 눈 감고 오픈을 시키기도 합니다. 예전에는 안 됐는데 조건 일, 이 퍼센트 더 줘서 오픈 목표 채우기용으로 오픈을 정말 많이 합니다. 조건이 조금 좋아지는 건 맞긴 하지만 이 조건 일, 이 퍼센트를 무기로 이상한 것들 오픈을 정말 많이 합니다. 조건 잘 받고 십일월, 십이월에 오픈을 하셔서 매출이 잘 나오면 힘든 겨울 시기를 편안하게 버티면서 내년 여름이 기대가 되겠지만 십일월, 십이월에 오픈을 했는데 매출이 안 나오면 조건을 잘 받더라도 힘든 겨울을 버티기가 쉽지 않고 내년 여름도 기대가 아닌 걱정이 될 겁니다. 좋은 자리에 조건 더 받고 오픈을 하셔야지 나쁜 자리니까 조건 조금 더 받고 오픈해야지 라는 생각은 정말 잘못된 생각입니다. 어느덧 이십삼 년 십일월의 첫째 주입니다. 이십삼 년이 두 달밖에 남지 않았는데요. 오늘도 전국 어딘가에서는 누군가는 편의점 창업을 고민하실 것이고, 누군가는 자리 소개를 받으셨을 것이고, 누군가는 오픈 준비를 하고 계실 겁니다. 오픈을 하실 때 본사의 조건은 잘 받으셨나요? 사람의 욕심은 끝이 없기 때문에 모든 조건이 다 마음에 들지는 않으셨을 것 같습니다. 그런데 정말 이번 연도가 지나가게 되면 내년부터는 더 재미없는 상황이 올 수도 있을 것 같습니다. 위에서도 언급했듯이 세븐일레븐과 이마트이십사가 오픈을 못하겠다며 두 손 두 발 다 들었고 수익이 나지 않는 저매출 매장들을 정리하고 있습니다. 이 두 브랜드들의 점포수는 당분간은 계속 줄어들 예정이고 지금은 점포수가 중요한 게 아니라 회사 손익이 더 중요하다고 판단하여 운영 방침을 위와 같이 정한 겁니다.
사실 세븐일레븐은 이렇게 될 거라고는 어느 정도 예상을 했었는데 이마트이십사는 의외였습니다. 결국 지에스이십오와 CU 싸움이 될 거라고는 예상했지만 이렇게 빠른 시기에 결판이 나게 될 거라고는 생각도 하지 못했습니다. 이마트이십사는 조금 더 버텨줄 줄 알았습니다. 앞으로 편의점 업계는 본부임차 타입 점포들이 계속 늘어나고 이십사 년도에 서울시와 다른 일부 지역들의 담배거리가 오십 미터 유예 없이 완전한 백 미터로 바뀌게 되는 걸 시작으로 다른 지역들도 이렇게 바뀌게 되면 결국 고매출 점주임차 타입에 뺏고 뺏기는 싸움이 일어날 수밖에 없어 조건이 점점 더 좋아질 수도 있다고 제가 이전 영상들에서 이야기를 한 기억이 있습니다. 그런데 요즘 돌아가는 상황을 봤을 때 이 예상이 오십 퍼센트 정도는 빗나갈 수도 있을 것 같다는 생각이 들었습니다. 이마트이십사가 빠른 시일 내에 손을 들면서 이젠 지에스이십오와 씨유밖에 남지 않았는데 이중 씨유가 내년부터 조건을 틀어막고 일시지원금도 안 주려 하고 있으며 특히 경쟁점 전환에 큰 조건을 쏘지 않으려 하는 등 손익을 최우선으로 생각하는 방향으로 흘러가게 되면서 지에스이십오도 씨유를 따라가는 분위기가 될 것 같습니다. 이렇게 되면 고매출 점주임차 타입이든 그냥 점주임차든 결국 지에스이십오와 씨유밖에 경쟁이 붙지 않을 텐데 이 두 브랜드가 합심해서 조건을 안 좋게 주게 되면 울며 겨자 먹기로 만족하지 못한 조건에 재계약을 하거나 신규 계약을 하셔야 되는 최악의 상황이 올 수도 있을 것 같습니다. 한 가지 희망을 갖는 건 이번 주 목요일 CU 대표이사가 바뀌었다는 점입니다. 지금과 같은 기조를 계속 유지할지 지금이 기회다 싶어 조건을 풀어 지에스이십오의 추격을 완전히 따돌릴지 어, 정말 궁금하긴 한데 어, 특별히 바뀔 건 없을 것 같긴 하지만 어, 과연 바뀐 대표이사의 생각은 어떨까요? 어, 내년부터는 조건뿐만 아니라 각종 비용이 들어가는 여러 가지들이 안 좋아지는 건 기정사실이고 이는 점주님들 뿐만 아니라 직원들도 마찬가지입니다. 그러면서 씨유와 지에스이십오의 점포수 경쟁 또한 여전히 계속되겠지만 그렇다고 해서 막 큰 조건으로 싸움을 하지는 않을 것 같습니다. 바뀐 CU 대표이사가 한 가지 변수이긴 하지만 말입니다. 이마트이십사와 세븐일레븐 이 두 브랜드에서 지에스이십오나 씨유로 갈아타는 점주님들도 더 많아질 것 같습니다. 결국 일, 이 위와 삼, 사 위와의 격차가 점점 더 벌어지며 경기는 어렵지만 지에스이십오와 CU 본사는 어부지리로 재미를 많이 보게 될 것 같습니다. 반대로 이십사 년 재계약을 앞두고 계신 점주님들은 큰 재미를 보지 못하실 것 같기도 합니다. 우리가 할 수 있는 건 일단 상황을 지켜보도록 하고 이십사 년도에는 편의점 업계가 어떻게 돌아가게 될지 적절한 타이밍에 다시 한번 영상을 올리도록 하겠습니다. 지금까지 편선생이었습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드립니다. 좋은 주말 보내세요.